안녕하세요. 네, 중앙으로 서주시고요. 손 말고 또 다른 포즈도 있을까요? 손하트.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와이티엔 스타 오지원 기자고요. 좀 최근에 가장 이슈와 화제가 많이 된 질문을 먼저 사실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승기 씨께 먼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인생에서 요즘 행복한 소식을 앞두고 계시다고 말씀을 주셔서 소감 간단하게 여쭙고 싶고요.
네, 일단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정말 인생의 가장 큰 결심을 하고 또 사월 칠일에 이제 이다인 씨와 함께 결혼식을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동료 뭐 관계자분들께서 정말 많이, 어, 따뜻한 시선으로 응원해 주셔서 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뭐 이제 개, 개인적으로야 이제 가장으로서의 또 책임을 다하고요. 어, 연예인으로서는 늘 하던 대로 예, 엠씨 그리고 작품 그리고 이 올해는 좀 음악을 조금 더 예, 시작해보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준비해서 또 하나하나씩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 따뜻한 시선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아유, 네.